가덕신공항 된다. 됐다.
대표님도 반갑습니다. 어, 김태년 원내대표님, 한정애 또 우리 저 시도 어, 지사님, 또 상공회의소 회장님들, 이번에 참 많은 분들이 다 함께 도와주셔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갈 일이 더 많이 남았습니다. 지나간 일은 이제부터 탓하지도 않고 이야기도 않겠습니다. 그리고 인천공항이 개항되고 나서 십 년 후, 이십 년 후 지금 인천이 어떻는가에 대한 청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도 그래 만들어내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수도권에서 많은 언론들이 정치적 이용을 하고 있고 또 이것이 어, 지역에 한 번도 살아보지도 않고 지방, 지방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는 분들의 언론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 문제 반드시 우리 부울경이 함께 모여서 어, 한번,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우리 저 이제 남은 거는 우리 대표님 또 원내대표님 한정애 의원님한테 또 국토위 간사분들 어, 뭐 또 되겠나 이런 한탄을 이제는 우리가 끊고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하는 부울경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